안녕하세요. 이월 십이일 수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벽에 교회 오다 보니 바닥에 염화칼슘이 많이 뿌려져 있는데 다행히 눈이 내리면서 바로 녹아서 빙판이 되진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 눈이 한편 반갑게 느껴지는데요. 봄을 알리는 듯한 꽃가루이자 대지를 촉촉하게 적실 생명수로 여긴다면 눈이 오건 비가 오건 또 날씨가 맑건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 아닐까요? 오늘 정월 대보름인데 구름 때문에 달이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대요. 달이 보이건 보이지 않건 우리에게 새로운 보름을 주시고 달이 가리워서 보이지 않는 날에도 여전히 신실하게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감사하면서 주님의 뜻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는 마음 담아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잠언 십일 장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은 어떤 삶일까요? 어, 잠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고 우리의 기도 몇 시간 하고 몇 번 나오고 하는 것을 통해서 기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어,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은 이웃과 온전한 삶을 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정의와 공의를 지켜 행하라는 것, 그것이 우리 삶을 윤택하게 할 뿐 아니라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삶이다. 그래서 우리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 맞아요. 그런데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렇죠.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그래서 예수님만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고 예수님만 믿으면 우리가 천국 간다고만 반쪽짜리만 우리가 늘 배워왔습니다. 노래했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 그 믿는 자들이 갖는 정직함이라든지 공의로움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야, 믿는 사람들이 더해, 믿는 사람들이 더 정직하지 않아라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개신교인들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십칠 퍼센트인가 그래요. 신뢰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전도가 되겠습니까? 왜 이런 일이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이런 시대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매우 슬퍼하시는 그런 삶의 현실을 우리가 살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 십일 장을 통해서 가장 반복되는 중요한 단어는 정직이고 공의, 그렇게 정직하게 공의롭게 사는 사람 의인, 이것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회복해야 되는 것을 중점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일 절을 보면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지금은 이제 저울이 있지만 당시에 사람들이 추를 두 가지씩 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추 하나에 일 킬로그램 이렇게 써있다고 한번 봅시다. 두 개를 갖고 다니는 거예요. 하나는 일 킬로그램가 아니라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 하나는 영 점 팔 킬로그램 정도. 근데 쓰여진 거나 겉에서 봤을 땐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누군가가 곡식을 팔러 왔다. 그러면은 아, 무거운 추를 두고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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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래서 많이 갖고 와야 어, 이제 일 킬로그램 정도 됐습니다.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를 내가 어, 갖고 일 킬로그램 정도의 가격을 주고, 내가 팔러 갔을 때는 영 점 팔 킬로그램 정도만 해도 일 킬로그램 됐습니다. 같은 추를 넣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두 가지 추를 가지고 다니면서 자기의 이익을 챙겼다. 정량이 다른 돌을 이용하는 부정직한 사람들, 얼마간의 이익을 얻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일로 인해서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여호와께서 그런 사람을 미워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신대요. 참 재밌지 않습니까? 아니, 손해를 받건 그 어려움에 처했건 그건 그 사람들의 일인데 하나님은 그 일 가운데 미워하시고, 미워하신다는 건 가증하시고 토해버릴 정도로 너무 싫어하신다는 거거든요. 이 절에 보면 교만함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고 말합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건 자기를 사실은 부풀리는 마음입니다. 이만큼 커지게. 교만한 사람은 십오 절에 나오는 것처럼 보증을 섭니다. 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지? 근데 그 교만이 오면 사람들에게 욕도 먹습니다. 왜? 자신의 본 모습이 아니니까. 교만하면 정직하지 않을 수 있고, 나한테 일 킬로그램밖에 없으면서 저한테는 십 킬로그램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죠. 없잖아요, 나한테. 난 빈깡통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도 교만입니다. 삼 절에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그래서 십일 장에서 계속해서 정직을 얘기해요. 여러분 인생에 추구하는 가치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 두 가지입니다. 정직과 성실 또는 정직과 열정. 정직하고 그것을 성실하게 꾸준히 해가는 것을 저는 제 인생의 가치로 삼고 있는데요. 아무리 열정이 있고 아무리 성실하다 해도 정직하지 않으면 전 너무 싫습니다. 때로는 그리스도인들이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을 볼 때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리고 정직은 자기가 심은 것, 자기가 한 것만큼의 그 결과를 가져와야 되는데 성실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정직해도요, 성실하지 않으면 남의 결과까지도 탐해내거나 비난하는 사람밖에 되지 않더라고요. 자, 여기에서의 정직, 그리고 사 절에 나오는 공의, 오 절에 나오는 공의, 그리고 팔 절에 나오는 의인, 구 절에 나오는 의인, 전부 다 원어가 뭐냐면 째데카입니다. 째데카. 여러분, 째, 째데카라고 하는 이 단어 뜻이 뭐냐면 의로움입니다. 의로움. 성경에는 의로움에 대해서 두 가지가 나온다고 늘 말씀드렸어요. 어, 째다카라고 하는 거랑 미슈파트라고 하는 두 단어가 나오는데, 째다카는 사람과 사람 간의 친밀한 관계, 형제처럼 대하는 신실하고 친밀한 관계, 즉 한글로 말하면 의리라고 할 수 있어요. 의리. 꼭 지켜야 되는 약속, 그런 신실한 관계가 째다카입니다. 내가 일을 해서 일 킬로그램만큼의 금을 주기로 했으면 일 킬로그램를 주고, 내가 약속했으면 그 약속에 신실하게 반응해서 주기로 약속한 것이 정직이고, 그것이 공의이고, 그것을 행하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내가 지키기로 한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는 것, 내가 그렇게 하기로 약속한 것에 있어서 어떤 일이 있어도 그것을 끝까지 해내는 것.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의로우신 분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그 말씀, 약속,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가신다. 우리가 때로 쓰러지고 연약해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셨어요. 그것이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이것이 바로 째다카, 이것이 공의, 이것을 행하는 사람을 오늘 성경에서는 의인이라고 하는데 미슈파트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정직한 판결을 얘기할 때 판결은 미슈파트. 근데 서로가 상호간에 형제를 형제답게 대하고 이웃을 살려내는, 내 형제처럼 가족처럼 대하는 그런 마음이 바로 이 정직이자 공의, 의인입니다. 그러니 오늘 잠언 십일 장에서는요, 연약한 자를 보고도 제대로 살려내지 않는 것을 보면서 불의라고 하고 정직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정직하지 않은 사람을 악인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천만 막 그리스도인, 천이백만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했을 때 만약에 그리스도인들이 이 째다카, 즉 정직, 공의, 신실한 의인이었다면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정말 깨끗하고 아름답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회가 됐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런데 어느샌가 보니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교인들은 많아지는데 정직하지 않은 거죠. 남을 속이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저울 추를 속여서 자기만 살려고 하는, 형제를 형제답게 여기지 않고 나 혼자만 잘 살고 나 혼자만 부유해지고 가난한 사람들 돌보지 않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 오히려 미워하시고 토해낼 정도로 싫어하신다라는 그 이야기들을 오늘 십일 장을 통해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공의로운 것, 사 절에 보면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맞아요. 그 째, 째다카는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을 건져냅니다. 또 완전한 자의 공의로움, 째다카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할 뿐 아니라 어, 그는 자기의 길뿐만 아니라 팔 절 환난에서 구원을, 또 팔 절 구 절에 보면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가져오는데 자기의 삶뿐 아니라 그 성읍을 살립니다. 십 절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이게 다 째데카예요. 의인한 사람이 있으면 그 주변에 미치는 영향력이 엄청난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창세기 보면 어 하나님께서 계속 의로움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소돔과 고모라 그 십팔 장 십구 장 가면 멸망하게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누가 없어서요? 의인? 몇 명이 없었어요? 열 사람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는 것이 바로 의인이 없었어요. 그 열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어, 예레미야나 에스겔을 보면 의인 한 사람이 없어서 멸망한다고 그 성읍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주님, 오직 주님이 아니고요. 정말 정직하게 살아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내가 살아내겠노라고 조금 손해봐도, 조금 어려운 일이 있는 것 같아도 그래도 신실하게 그 정직함을 지켜내는 사람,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성읍이 살고 내가 살고 이웃이 살고 그래야 나라 민족이 사는 것, 이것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십오 절까지가 아니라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살고 함께 먹여내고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그 성읍이 기뻐하고 그곳에 있는 이웃이 함께 사는 이런 그 의로움, 이 째다카, 이것이 언제부턴가 교회에서 이야기되지 않고 있어요. 타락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왜요? 의로움을 이야기하면, 정직을 이야기하면 내 개인적인 속이는 추에 대해서 찔리니까요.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을 이루고요. 그것을 통해서 마치, 마치 이것이 무슨 도덕 윤리적인 개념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자들이 바로 종교 사기꾼들이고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자들은 하나님과의 신실한 의리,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켜갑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생명을 풍성하게 하고 그 있는 성읍과 가정과 일터, 그리고 그 교회, 그런 교회에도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그 정의로운 그 제사칼을 지켜내는 그런 곳으로 만들어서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야, 저 사람을 보면 그래도 하나님 살아계신가 보다. 저 사람의 모습, 삶을 보면 나도 정말 믿고 싶다 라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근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말씀 마무리하면서 우리 안에는 어, 정말 의로움이 없습니다. 끝까지 이기적인 마음들, 나밖에 모르는 마음들로 가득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오늘도 담습니다. 주님, 주님의 십자가 삶과는 전혀 상관없는 내 탐욕을 이루는 일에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서게 됩니다. 그때마다 악인의 길이냐 아니면 하나님과의 신실한 의리를 지키고 제데카를 이루고 그리고 선한 그 정직의 길에 가는 이 두 가지 선택길에서 오늘도 신실하게 신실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의로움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오늘도 다짐하면서 결단하면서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사 어려운 순간에도 그것이 정말 어려움이 아니야. 오히려 모두가 사는 길이야. 그렇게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 이 음성 들으시는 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믿고 살아간다고 하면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가라고 하는 명령을 받았으면서 아무런 비춤도 없이 아무런 맛을 내는 것도 없이 의인인지 악인인지 구분도 되지 않는 그런 종교인으로 전락해버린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에 믿는 자들이 그렇게 많고 그렇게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왜 대한민국 안에 정직함의 지수는 올라가지 않을까요?
왜 그렇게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우리 상계동 이곳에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기쁨, 그 모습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 않을까요? 왜 여전히 못 사는 사람들, 여전히 눈물 흘리며 가슴 아파하면서 그런 모습들이 이 땅 가운데 계속 있을까요? 교회들이 뭉친다고 하고 연합한다고 하는데 왜 그곳에 살리는 일들보다 죽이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선동하는 일들만 가득할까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째다카를 늘 가슴 가운데 품고 정말 형제를 살리며 형제답게 대하는 그런 주님을 닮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찢어 먹여 살리게 하시고 그렇게 살리는 교회들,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 나라 이루는 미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